2013년 3월 교육청 A형 30번 문제인데요. 첫 항이 60 맞나? 그런 등차 수열 AN이 있대요. 그래서 A1부터 AN까지 합의 절대값 씌운 게 TN이고 TN은 요런 걸 만족을 시킨대요. 그런가 보지. 그랬을 때 요거를 만족하는 n의 최소와 최대값의 합을 구하래요. 문제 보면 뭐 그렇게 막 많이 안 어려워 보이죠? 자, 근데 매우 뜨겁습니다. 자, 60 플러스 n-1 d, 이게 지금 AN이라고 할 수 있겠지?
네.
자, 그러면 초항 플러스 말항. 자, 초항 플러스 말항 곱하기 이제 항수. 자, 꼭 이렇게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초항 플러스 말항 곱하기 항수 나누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식을 정리할 수가 있겠죠. 요게 tn인데, 그렇죠? 요게 tn인데, 요게 tn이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네, 이거는 120으로 바꿔주면 되겠고, 문제에서 19보다 20이 더 큰데 여기 절대값 씌웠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있는데 n에 1, 2, 3, 4, 5, 6, 7, 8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그럼 요 식에서 변수는 누구로 봐야 돼? n으로 봐야 되는 거겠죠. 그럼 얘가 n에 대한 몇 차식인지를 봐야 되는데 얘는 n에 대한 2차식이에요.
2차식.
그러니까 2차 함수라고 볼 수 있겠지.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얼마예요? 2분의 d가 되는 거예요. 2분의 d의 n제곱이 되는 거죠.
네.
이해가 돼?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플러스.
2분의 d 플러스 60. 그쵸?
네.
네. 잠깐만. 이렇게 해서 더하기 이렇게 요거 뭐 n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네.
이해가 되세요? 근데 뭐 어쨌든 맞지? 마이너스 d 플러스 120 나누기 2니까 오케이. 자, 근데 이런 지금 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게 뭐가 중요하냐면 얘가 n에 대한 2차 함수니까 2차 함수면 뭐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고 이렇게 생겼을 수도 있죠.
네.
한마디로 tn 이렇게 tn의 저 절대값 안쪽에 있는 부분이 저렇게 생길 수 있는데 절대값을 취하면 어떻게 돼요? 얘가 위로 올라가고, 그렇죠? 얘도 위로 올라가니까 결국 우리 눈에 남는 거는 이런 모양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이런 모양이 다 되냐? 선생님이 옛날에 아니라고 했었죠. 이런 그림이 다 그려지는 게 아니고 n에다가 자연수일 때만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놓은 건 이렇게 그려놓은 건 뭐만 그린 거냐면 전체적인 라인만 따서 그린 거고요. 여기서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 예를 들면 5일 때, 6일 때, 뭐 7일 때, 8일 때, 9일 때, 10일 때, 11 이렇게 점만 남는 거야. 원래 제대로 그래프를 그리면요. 이해가 되시죠?
네.
T19보다 T20이 더 크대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19가 여기 있고, 그러니까 22. 그러니까 요게 n축이니까 19 넣었을 때 tn은 여기겠지. 20 넣었을 때 tn은 여기겠지.
네.
그러면 이런 식이면 괜찮은 거잖아.
예.
근데 또 20이랑 21은 똑같대요, 값이. 이게 무슨 일이야? 어떻게 해야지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
반대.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야. 혹시 거기서 0이 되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볼게. 0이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 그럼 19번째보다 20번째가 더 크다고 쳐봐. 뭐 예를 들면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이거 두 개 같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뭐 예를 들면 여기가 19, 여기가 아니 여기가 20, 여기가 21이라고 해보세요.
네.
T에다가 20 넣었을 때가 0이고 21 넣었을 때도 0이라고 쳐봐. 그럼 19 넣었을 때는 여기겠죠.
네.
그러면 19 넣었을 때보다 20 넣었을 때가 더 큰가? 그건 아니네. 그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얘랑 얘를 만족시키는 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지 만들어질 수 있는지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네.
자, 그러면 19보다 20이 더 크고, 19보다 20이 더 크고. 그러니까 왜 선생님이 자꾸 그래프로 접근하려고 하냐면, 그래프로 접근해서 만약에 가나가 풀리면 그것만큼 쉬운 게 없으니까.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20이랑 21은 같대.
19를 0보다 20, 21을.
그치. Y값이 똑같으니까 Y값 똑같은 거 같은 거에다가 일단 이제 때려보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위치관계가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1인 관계는 안 나오겠지. 왜냐면 19보다 20이 클 수가 없으니까. 자, 그럼 얘의 경우에는 패스예요. 됐죠?
네.
자, 접하는 경우 한번 보자. 그럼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1일 수는 없죠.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일단 땡이고. 그러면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1일 수는 그것도 안 돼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1일 가능성을 생각해야겠죠.
네.
그러면 19는 어디 있어야 될까? 뭐 이런 데나 뭐 이런 데 있으면 되겠죠. 이해되세요?
네.
그런데 말입니다. 19, 20, 21. 자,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만약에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1이라고 쳐. 그럼 여기는 지금 축이죠, 축.
네.
그러면 너가 생각해봐봐. 20이랑 21이 그러니까 이렇게 딱 돼 있는데 우리가 요걸 이렇게 잘랐어요. 그러면 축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세 개가 다 같은 간격으로 있겠죠.
안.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네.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n값이 20이고 여기가 n값이 21이면 여기 n값은 얼마일 수밖에 없어? 20일 수밖에 없겠죠. 아, <laughs> 19일 수밖에 없겠죠.
네.
이해되시죠? 그러면 19보다 20이 더 크다는 조건에도 어긋나잖아. 그러니까 요 라인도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지. 이해되세요?
네.
그럼 이제 거의 좁혀졌네. 거의 범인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그 다음엔 요거겠죠.
네.
자, 여기가 20, 21 안 되죠. 20, 21 안 되고 다 안 돼요. 왜냐면 20 여기 올 수가 없어. 19는 그거보다 왼쪽에 있으면 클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긴 안 돼.
네.
그냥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알겠지? <laughs> 조용히 해. 뭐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가 20이라고 쳐보자. 그럼 여기가 21이라고 치면 잘 봐. 요 간격만큼 왼쪽을 긋겠죠.
네.
이해되세요? 안 되세요?
돼요.
그러면 19보다 20이 더 작죠.
잠깐.
그래서 이것도 안 되겠죠. 이해가 되세요?
네.
그러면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1이면 그럼 어떻게 돼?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면 망한 거예요? 망했죠. <laughs> 그건 아니고 우리가 지금 그릴 수 있는 게 저렇게밖에 그릴 수 있는 건 아니지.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 넓게 그려도 안 될라나? 이렇게 그렸다고 해보자. 그러면 이렇게 그린다고 했을 때 20, 21, 그 다음에
같은 간격으로 뒤로 가봤자 값이 같거나 더 클 수밖에 안 돼.
가봤자
형태 아니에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자, 봐봐. 이 간격에선 여기선 답이 안 나오죠? 그럼 우린 여기서 어딜로 가야 돼? 결국 최종 도착지는 어디가 될 수밖에 없겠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 있으면, 자, 봐봐. 이렇게 20이랑 21을 여기다 붙이고요.
네.
21을. 그리고 봐봐. 문제가 뭐였어? 얘가 너무 가까운 게 문제였잖아. 얘를 멀게 그려보면 되겠지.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안 되는 상황을 억지로 되게끔 만들어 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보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여기가 20이고 여기가 21이라고 해봐. 그러면 19는 뭐 여기라든지 여기보다 조금 앞에라든지 이렇게 당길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이런 상황이어야 된다는 거지. 선생님, 그럼 여기랑 여길로 어떻게 당길 수 없어요? 자, 그럼 그것도 한번 생각해보자. 선생님, 근데 이 문제 가지고 왜 이렇게 많이 장난을 치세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 30번이고 충분히 괴롭히려고 나온 문제니까 충분히 응해드려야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었을 때 얘는 얘를 폭을 넓히든 좁히든 무조건 19의 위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망이 없어. 맞지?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결국에는 요건데 여기에서 그러면 얘랑 얘를 생각했을 때 그러면 어때야 되냐면 요 간격보다도 19가 더 왼쪽에 있어야 되잖아.
네.
그럼 얘는 뭐 어떻게 해야 되니? 더 늘려? 얘를? 쭉 늘려볼까? 일단 뭐 이렇게도 안 나오겠지만 안 되겠죠. 왜 이렇게 안 돼? 왜냐하면 갈수록 더 가팔라지거든. 그러면 거꾸로 뒤집는다고 해도 갈수록 더 가팔라져. 그러니까 여기가 더 좁을 수밖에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그래서 이쪽에서는 안 돼. 그러면 결국 뭐밖에 없어? 가운데밖에 없단 말이야. 이런 것도 이 문제를 통해서 배우는 하나의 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걸 정석적으로 푸는 방법은 이게 아니야. 근데 그냥 기하적으로 먼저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가 이 문제를 통해서 길러놓으면 정말 좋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어쨌든 정리해볼게.
네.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아이고, 자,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바짝 바짝 그을게요. 좀 더 바짝 그어볼게.
요렇게. 자, 이거 미안해. 뭐 어쨌든 어쩔 수가 없어. 최선을 다해서 그렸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가 20이랑 21이 되는 거지. 이해되세요?
네.
아니야. 다시 그릴게. 아오, 진짜 그림 그리기 어렵네. 자, 이렇게 해서, 자, 높이 그려. 그리고 그렇지. 진작 이렇게 그릴걸. 자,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그럼 여기가 이제 얼마고? 20이고 여기가 얼마야? 21이니까 여기 가운데가 뭐가 되면 돼? 축이 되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축이 되고 19는 뭐 이쯤에 있으면 되니까 괜찮겠습니까?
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요걸 만족하라는 얘기인데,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뭘 얘기할 수 있을까? 뭘 얘기할 수 있을까?
N에서 19.
20 넣었을 때랑 21 넣었을 때 값이 같다는 거죠.
네.
그죠? 그러면은 직접 계산할 수도 있나? 이거 2분의였죠.
네.
자, 20 한번 넣어봅시다. 자, 20 넣으면 어떻게 되죠?
19D.
그러면 2분의 120 플러스 어차피 절대값은 필요 없지. 둘 다 음수니까 그냥 둘 다 그냥 넣은 거 자체가 같다로, 속 알맹이들이 같다라고 두면 돼. 그지? 그래서 120 플러스 몇 D가
19D.
20 넣었을 때니까 19D. 그 다음에 곱하기 20 맞죠?
네.
곱하기 22, 21 넣으면 2분의 120 플러스 20D 곱하기 얼마? 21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러면 2, 2 지우고요. 지울 수 있나요?
네.
그리고 지우고 또 뭐 하면 될까? 지우면 안 돼요? 네.
20, 21이 곱해져 있어서.
아, 그냥 이제 전개해가지고 D로 넘기면 되지.
네.
그쵸? 그래서 120 곱하기 20, 120 곱하기 21 이렇게 하니까 넘어가면 저쪽에 마이너스 120 하나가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20 곱하기 21D, 20 곱하기 19D니까 20 곱하기 2D가 남겠네.
그러면 6, 그 다음에 3이니까 d는 얼마다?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와, 그래서 d가 마이너스 3이라서 3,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해놓고 tn이 tn 플러스 1보다 더 큰 모든 n값의 합이죠.
그 최대 최소.
그럼 이제 여기 일단 따져야겠지. 이 부분. 이 부분에서 항상 tn보다 tn 플러스 1이 더 작을 테니까. 그쵸?
네.
그러면 네. 근데 n이 자연수라고 했죠? 네, 그쵸. 자연수여야 되죠. 자연수여야 되니까 찾으면 되겠지.
네.
괜찮아요?
네.
그래서 감소하는 부분을 찾아봅시다. 그랬을 때 지금 여기가 0이거든요. 여기가 0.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애시당초 땡이죠. 0 넣으면 0 되니까 여기가 0,0이고요. 그럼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요만큼. 이해가 되세요?
네.
자, 그럼 여기는 얼마였어? 20.5였지. 이해가 되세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0.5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얼마겠어?
40점. 아, 41.
41. 그렇지. 그래서 20.5부터 얼마까지?
42.
41까지. 그래서 거기 사이에서 감소하니까 우리는 21부터 시작해가지고 40까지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왜냐면 n에다가 41이 들어가면 다시 역전이 되니까. 이해되시죠?
네.
요거. 그래서 21 더하기 40이니까 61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네.
자, 이거 아주 기하적으로 대칭적으로 풀어냈는데 정말 쉽지 않았어, 이렇게 보는 게. 근데 이거를 이렇게 연습을 해놓으면 다음번에 어떤 n제든 뭐든 나왔을 때, 아, 내가 이거 예전에 2013 3월 교육청에서 한 적이 있다. 이게 데이터로 쌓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그럼 정석적인 풀이는 뭐냐? 정석적인 풀이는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수식으로 돌파하는 거예요. 수식으로 어떻게 돌파하냐? 아까 이게 얼마였어? 2분의 120 플러스 n-1 d 맞죠?
네.
곱하기 얼마? N. 이렇게 해서 절대값이었죠? 그래서 얘는 얘다 이렇게 놨었잖아. 그러면 얘는 21 대입한 거랑 그냥 같다. 그 다음에 얘는 21 대입한 거에 마이너스 붙인 거랑 같다. 이렇게 해서 두 경우를 따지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두 경우를 따져가지고 두 경우를 따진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이거 만족하는지 안 하는지를 각각 계산으로 확인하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 그럼 이게 더 쉬웠겠네요. 그랬을 수도 있겠지. 근데 중요한 건 기하가 쉽다라는 것보다 기하적으로 이해하는 그 풀이 방식 자체를 배울 필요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정답은 얼마다? 61이다. 잘 복습해 두세요.
네.